여기가 원래 이렇게 항상 개판은 아닌데 오늘따라 더 그러네요. 혜연, 우리 유튜브 그만두자.
왜?
그만하자.
싫은데?
싫다고?
난 계속 할 건데.
그러면 안 되는데.
왜? 왜?
여러분에게도 참 좋으면서도 가끔은 좀 힘들고 좀 너무 즐거운데 가끔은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고 이런 일들이 있나요? 저희에게는 그게 유튜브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좀 가끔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의 좋은 점과 나쁜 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먼저 병주고 약주기로 단점에 대해서, 저희가 유튜브를 관두게 된다면 어떤 이유 때문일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 이유로
아, 찍지 마.
유튜브를 하면서 너무 힘든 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이게 저희의 스케줄표인데 혜연이의 바쁜 날 스케줄을 한번 보여드리면 9시에 일어나서 10시, 11시부터 마감하고 집에 오면 10시 반쯤 와요. 참. 끝. <laughs> 평일에 <laughs> 이렇다. 하루가 이래요. 이런 일정이 반복이 되는 거죠. 어떻게? 1, 1, 1, 1, 1. 그리고 하루는 보통 유튜브 촬영을 해요. 하루는 또 분명히 무슨 일들이 있어요. 그죠? 뭐 부모님을 뵙거나 뭐 항상 뭐 이런 등등등. 맨날 진짜 잘 때 진짜 시체처럼 자거든요. 진짜 죽은 사람처럼 진짜로. 근데 죽은 사람 표정인데 코는 엄청 크게 골아요. 그런 거 보면서 마음이 너무 아프고 좀 우리에게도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컨텐츠에 대한 부담감입니다. 오빠, 다음 주 수요일 컨텐츠 뭐야?
응? 안 정했는데.
그럼 다음 주 주말은?
유튜브의 장점 2편.
<laughs> 지금 지어낸 것 같은데?
아니야. 그 컨텐츠에 대한 스트레스는 다른 유튜버분들도 유튜브 영상에서 많이 말씀하셨더라고. 이 무한 반복되는 쳇바퀴 속에서 지쳐가는 그런 게 있다고 할까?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아, 나는 그런 것도 있었어. 우리가 연애할 때는 언제 어디서 호연 오빠가 나한테 놀릴지 몰랐잖아. 사람들이 그런 걸 많이 보고 우리 채널에 유입이 됐잖아. 이제 같이 사니까 나도 바보도 아니고 안 속을 때가 많잖아. 놀리는 영상을 좋아하시는 분이랑 브이로그를 좋아하시는 분이랑 너무 극과 극으로 딱 나뉘어 있어서.
우리 채널에 좀 명확한 색깔이 없지. 시청자분들이 좋아하시는 거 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좀 스트레스 받는 것도 있는 것도 사실이지.
사실이야.
어?
냥.
<laughs> 대답한다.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우와, 바삭바삭하다.
와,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는데?
알겠다. 이게 무슨 일이야?
사장님, 저희 가위 하나만 주시겠어요?
이런 삶 살고 싶어.
여기가 저희가 묵을 숙소. 엄청 커요, 엄청. 야,
내가 저기까지 달려가.
엄청 대형, 그냥 이렇게 고정돼 있는 트레일러 캠핑. 이쁘네.
<laughs> 우와, 진짜 크다.
진짜 이거 아예 가정집이야.
어.
이쪽으로 오시죠.
우와.
여기 화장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렇게 샤워부스까지 있고, 오.
이거 안방이네 완전히. <laughs> 미국
<laughs> 냉장고, 냉동실까지 있어. 우와. 우와, 약간 해리포터 기차 같아.
혜연이가 그러네. 이따 혜연이가 자게 될 2층.
키로가 정해져 있어서 오빠는 못 올라가겠다.
난 100kg 안 남는데?
오빠 150kg잖아.
이렇게 차 밖에 조리하는 곳이 이렇게 있네. 저기요, 여기 사시는 분이에요?
아, 네.
저희 사실은 지금 텍사스에 왔어요.
너무 진짜 역대급 왔던 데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 그지?
맞아. 맞아.
혜연이가 만든 하트.
내가 만든 거 어떻게 알았어?
이런 거 하는 사람 혜연이밖에 없는데? 와, 고기 주면 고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아.
와.
왜?
불향이 엄청나.
그래?
먹자마자. 와, 진짜 맛있다. 이번에 뭐 생각해 뭔데? 오빠, 불에 발 타! 안녕하세요.
다음날 아침.
나온나.
아이고, 제 얼굴 왜 이러죠?
아이고.
제 머리는 왜 이러죠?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촬영을 못했어요.
<laughs> 12병을 마셨대요.
아, 뭐 저는 그냥 술은 그냥 꽂으면 그냥 이렇게 마셔버리니까.
스트리트 감성. 스트리트 출신. 알고리즘.
알고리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요즘에 좀 우리가 알고리즘한테 버림을 받지 않았나.
사람들이 왜 영상 안 떠서 안 하는 줄 알았는데 엄청 올라와 있었다고.
오랜만에 본다고 뭐 벌써 결혼도 하셨네요? 뭐 이러고.
맞아.
<laughs> 우리가 노재미여서 그런 건 분명히 있어요. 왜냐면 재미가 없으니까 우리 영상을 안 보다 보면 노출도 점점 안 되거든. 그 사람한테 안 뜨는 거야.
그치.
저희가 그렇게 재미없어요?
우리가 좀 분발을 해야 될 것 같아.
아, 그치. 아, 이게 우리가 너무 앓는 소리만 이렇게 한 것 같아서 좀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당연히 저희도 저희 문제점 알고 있고 뭐 저희가 더 노력해야 된다는 부분은 전제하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려나 모르겠는데 알고리즘은 한번 버림을 받으면 다시 신뢰를 회복하기 어려워.
나는 우리가 결혼해서 그런 건 줄 알았어.
맞아. 뭐 저희 그런 생각도 많이 했거든요.
처음에.
이제 우리가 결혼해서 우리가 궁금하지 않은 걸까? 이런 생각도 하고.
한번 이야기해보시죠. 수익?
어제 이야기하던 이야기를 해보면 유튜버에 대한 오해가 뭐만 하면 주변에서 유튜브로 돈 잘 벌잖아. 아, 너는 혹시 내가 유튜브로 얼마나 벌 거라고 생각해?
1,000만 원.
1,000만 원? 여보세요? 형은 평소에 제가 유튜브로 얼마 벌 거라고 생각했었죠?
억만금? <laughs> 아, 뭐 그런 거 많고, 그게 싫으면 유튜브 하지 말던가 이런 뉘앙스?
댓글에도 많지.
누가 그런 틀린 말은 아니야.
근데 뭐 맞는 말이야.
저희도 그런 오해를 살려고 유튜브를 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또 우리가 뭐 감내해야 될 부분이 있는 건 당연한 건데,
응. 내가 이 사람이 얼마 버는지 그리고 이 사람이 일을 하면서 피로도가 어떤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너는 엄청 편하게 일하고 너는 몇 천만 원을 벌 것이다 라는 자신만의 프레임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를 판단하는 게 나는 좀 스트레스였어.
원래 사람이 그렇대. 내가 하는 일 말고 남의 일이 제일 편해 보이고 내가 하는 일은 제일 힘들고. 주변에 내 수익 솔직하게 이야기해주면 100만 유튜버가 그거밖에 못 번다고? 다 이래. 그래서 저희 그렇게 진짜로 안 벌어요, 돈.
근데 우리가 그냥 수익을 공개하는 게 어때?
공개해도 돼. 나는 공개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을 왜 못하냐면, 그치, 우리로 인해서 다른 유튜버들의 수익도 뭐 다른 분, 추측이 되잖아.
아, 우리로 인해 다른 추측이 되니까. 그치.
다른 분들 영상을 보고 우리를 추측하실 거란 말이야.
그치.
근데 그게 맞지 않, 우리한테 틀린 것처럼 또 누군가는 또 그런 게 다를 수 있잖아.
응, 응.
그렇게 또 피해를 드리고 싶지 않아서 공개를 안 하는 건데.
그치. 저희도 저희 영상이 뭔가 신선하지 않고 피로도가 있다는 거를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방면으로 당장 잘 안 되더라도 여러분이랑 계속 오래오래 소통할 수 있는 컨텐츠를 찾는 것도 저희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 멋있는 말하네.
그래? 다음 편은 저희가 긍정적이고 장점이 가득한 내용으로 가지고 올 거예요.
주제는 우리가 유튜브를 계속하는 이유.
하는 이유. 참고로 저희가 이런 영상을 준비할 때 여행을 와가지고 뭐야 놀러 다니네 약간 이런 생각할까봐 <laughs> 걱정이 되는데 저희 진짜 진짜 오랜만이에요.
<laughs>
그리고 결혼하고 형부랑 언니랑 처음 만나봐요.
이게 그러니까 약간 그건 것 같아. 유튜버의 숙명? 촬영은 해야 되니까 여기 와서도 계속 카메라 들고 다니고.
무조건 주말 안에 영상을 하나 찍어야지 여러분이랑 약속한 날에 영상을 업로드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고충이 있었고, 좀 전에도 촬영을 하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막 이렇게.
나는 사람들이 알아보는 거 좋아하는 거 알잖아. 왜냐면 날 좋아해 주는 거니까.
응.
그런 아는 척은 좋은데, 혜연이가 말한 것처럼 쟤가 뭔데? 약간 쟤 뭐하냐?
응.
사람들 촬영하냐? 약간 이런 눈빛?
왜 한번 눈치 주고 가?
그니까, 그치. 굳이 남 기분 나쁘게 할 필요가 있나? 약간.
그리고 심지어 우리 차 뒤에 숨어갖고 주차장 맨 구석탱이에서 차도 앞에서.
그러니까 아까 그분뿐만 아니라 그냥 뭐 굳이 그럴 이유가 있나 싶은 분들이 계시긴 하죠.